오랜만에 월정사에 왔고요. 저희는 구 점 이 킬로미터 그 이른바 선재길 월정사에서 상원사로 가겠습니다. 아시죠? 상원사에 유명한 종이 있는 거. 이제 경내를 빠져나와서 저 앞에 선재길로 가겠습니다.
차차 차차.
선재길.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시작에. 진짜 선재길은 단풍이 아름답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두 개가 있었구나. 산림철길. 일제강점기 오대산의 울창한 산림을 벌채하기 위해 일제가 상원사까지 협궤레일, 그러니까 저기 우리 뭐죠 그거? 옛날 수인선 협궤레일을 깔아 소나무, 박달나무, 참나무, 아이씨 좋은 나무는 다 베갔네. 나무 이십칠 종을 이십칠 년부터 해방 전까지 주문진항을 통해 일본으로 반출해 갔다는 기록이 있다. 이거는 처음 알았네.
여기서
예. 어. 이미 여기까지 가을이 왔고. 아하. 오호. 시원하게 내려가네. 이렇게. 여기서 내려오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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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아. 아, 오늘 비 옵니다, 비. 오랜만에 오대산 상원사 왔고요. 비로봉 얼른 갔다 내려오겠습니다. 상원사. 저는 비로봉으로 상원사 올라가는 계단 되겠습니다. 으쌰. 번뇌가 사라진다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요. 아직은 뭐 생각이 많습니다. 조선 임금이 고종이 몇 대죠? 까먹었네요. 순종까지 이십팔 대인가요? 철종이 이십오 대인가? 이십육, 이십칠 뭐 그 정도인 것 같은데, 조선 임금 중에 그 장자 계승 있잖아요. 네, 장자 계승을 한 임금이 세종의 큰아들 문종, 문종의 큰아들 단종인데, 그 세종의 아들 중에 수양대군이 뭐 권력에 욕심이 많아서 뭐 다 아는 얘기니까 자기 형제, 그 다음에 자기 그 조카 왕 단종, 세종 임금의 손주까지 다 죽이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몸에 자꾸 뭐 꿈도 안 좋고 몸에 막 종기도 나고 그러니까 욕창도 나고, 그래서 이쪽으로 월정사 쪽으로 오대산 쪽으로 이제 뭐라 그러죠? 목욕재기 뭐 이런 거 하러 왔죠.
근데 이제 세조가 이제 겨울물에 들어가서 어쩌저쩌 재개하려고 그러더니 마침 동자승이 나타나서 이렇게 막 그 동자승이었나 뭐였나 아무튼 닦아주더라는 거예요. 욕창이나 종기를. 그래서 이제 고맙다라고 감사합니다 이제 인사하려니까, 사실 조선 왕실들은 다 자기네들 원찰이 있었거든요, 절이. 하여튼 딱 돌아보니까는 이제 멀리서 석가세존이 엷은 미소로 맑게 웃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 상원사에서 문수보살을 모시는 적인 절인데, 문수보살을 상원사를 중수할 때 보니까 거기에 세조의 피 묻은 적삼이 거기에 담겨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하, 계단 오르기. 아, 여기는 이렇게 부처님이 나갈 때 보라고 돼 있나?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제가 뒷걸음질 치고 있는데 석가세존이 앉아 계시죠. 보시다시피 상원사는 부처님을 모신 절이 아니라 문수보살을 주불전이기 때문에 문, 문수보살이 어떤 보살님인지 제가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 이번에 살짝 가려네요. 보이시나요? 뭔가 가운데 계신 분인데 꼬맹이가 알고 가는 것 같아요. 상원사에서 와야 꼭 봐야 될 종, 한국을 대표하는 종, 국보도 국보 보물. 아시, 모르면 한국 사람 아니에요. 보이죠? 이건 누구나도 유명하기 때문에. 이게 뭐 진본, 이거는 이제 모조품. 모조품도 그럴싸하게 만들었어요. 성덕대왕 신종을 뒤로 하고 저는 이제 다시 중대 사잠으로 가겠습니다. 비로봉까지 갈 시간이 있을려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물 한 모금 마시고. 달마대사는 확실히 인도 사람인 게 분명해. 그죠? 곱슬곱슬하고 나무도 잘 깎았네. 스님, 감로수 한 잔 주십시오. 잘 마시겠습니다. 다시 중대 사잠까지.
아, 죄송합니다. 사자암, 중대, 중대 사자암까지. 아, 똑바로, 제가 똑바로 얘기했나요? <laughs> 아, 중대. 오대가 이제 북대, 중대, 서대, 이제 동대 뭐 이런 거잖아요. 저는 여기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백팔 번뇌 중에 하나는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사람 얄밉네. 이게 보통 오백 미터, 천 미터마다 하나씩 있는데 이게 하나밖에 없나 보네. 해발 천 미터 되겠습니다. 아, 요 앞에가 이제 중대 사자암인데 어, 오랜만에 큰 산을 타니까 어, 숨차네. 아, 숨차. 며칠 남았죠? 모르겠네. 만등을 밝혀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소원 성취, 소원 성취 하시고 만사 형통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중대 사자암 되겠습니다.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네, 사자암 비로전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 난도 예쁘고 국화도 예쁘고 비로자나불 되겠습니다. 아, 창살 이런 분이십니다. 좌우 협시보살은 문수보살하고 관음보살일 거고요. 창살 정말 예쁘잖아요. 네. 창살 예뻐요. 툇마루에 좀 앉아 쉬었다 가겠습니다. 아, 고요한 산사의 처마에 이 비 떨어지는 소리를 이 카메라로는 다 전달하지 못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삼일이 수능시험인가 보네요. 아이고야. 저도 수능 본지 거의 이제 뭐 거의 사, 얼마 기억도 안 나네. <laughs> 적멸본궁 가는 길입니다. 우리 학생들 수능 시험 잘 보시고요. 예. 인생 부질없습니다. 다 각자의 삶이 있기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아, 좋다. 윤도현의 가을 우체국 앞에서 말고요. 오대산 <laughs> 적멸보궁 앞에서 노랗죠. 불경소리와 함께 노란 가을이 왔습니다. 아, 낭낭한 부처님, 아니 저 스님 불경소리, 독경소리 좋네. 용의 눈물, 용환수 되겠습니다. 목마를 때 저 뚜껑 열고 마시면 돼요. 업장 소멸기도. 그래요. 그러면 좋겠습니다. 할까 말까 고민될 때는 하는 게 맞잖아요. 그리고 갈까 말까 할 때는 가는 게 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 위로 가면 적멸보궁입니다. 비로봉까지 가보겠습니다. 가다가 일행들이 상원사에 다 도착했다고 한다면, 일행들은 저기서 출발했거든요. 월정사에서 상원사, 상원사까지 선재길 대략 한 구 점 이 킬로미터 그걸 걷고 있고, 저는 이제 초반에 걷다가 다시 빠꾸에서 차 가지고 상원사에 와서 주차장에 지금 중대사자함 적멸보궁을 지나서 오대산의 제일 높은 봉우리 비로봉으로, 아까 저 중대사자함이 비로자나불이었잖아요. 네, 비로봉, 시루봉 말고요. 가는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정상 욕심 없습니다. 가는 데까지만 가겠습니다. 아, 오대산이 이 높이에서 단풍이 이 정도면 뭐 북한산도 이미 왔다는 얘기고, 가을비 때문에 나 이 단풍이 우두두두두두두 떨어졌겠는데. 으쌰, 드디어 비로봉 가는 오르막길이 시작됐습니다. 천리길도 만리길도 한 걸음씩. 아, 깜빡했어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생각해보니까. 그 다음부터 진짜 깔딱고개인데, 일행들이 이제 상원사까지 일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다고. 뭐 일 킬로미터면은 삼십 분이면 도착하겠죠? 그러면은 제가 아, 돌아서야 한다는 얘기예요. 돌아서기 쉽지 않은데 아쉽네요. 그래도 돌아서야죠 뭐. 돌아설 수밖에 없고 다음을 또 기약해야죠. 오대산 오늘 여기까지 빠꾸했습니다. 빠꾸했어요. 아쉽지만 내려가는데도 제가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기서 더 있을 수는 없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아쉬운 대로 뒤로 하고 일행하고 맞춰야 되기 때문에 저는 내려가는 길에 적멸보궁 좀 들렀다 가겠습니다. 예. 또 비 올 땐 조심도 해야 되고, 그래도 가을이라고 옷 입었단게요. 네, 참. 아, 좋다. 일행이 방금 연락이 왔는데, 그래서 빨리 올 이렇게 빨리 연락이 왔지 싶었는데, 일행이 신발이 뭐 밑창이 떨어진 모양이에요. 종종 발생하거든요. 저도 예전에 일박 이일로 알프스, 영남 알프스 있잖아요. 충, 그 간월산, 간월재, 충, 축령산, 그리고 이쪽 산까지 해서 그, 그 뭐라 하더라? 무슨 억새밭 너름인데, 아무튼 일박 이일 타다가 등산화 바닥이 떨어져 나갔었고요. 그래서 이제 임시 방편으로 숙소에서 갈아입으려고, 아니 갈아 신으려고 운동화를 신고 있었는데, 운동화도 다음날 아작이 나서 그 손수건으로 밑창 깔고 그 바닥에다가 이제 묶어서 그러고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등산화 상태를 점검을 해야 되는데 바쁘다 보면 또 조심히 하산하겠습니다. 아, 끝이 아니고 적멸보궁, 우리나라 오 대 적멸보궁이라고 그러죠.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신 곳 적멸보궁으로 가겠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어, 저희가 이제 오교 구산이었잖아요. 그 정도. <laughs> 그러니까는 교종과 선종, 오교 구산에서 이제 조계종으로 나중에 통합이 되는데, 그 우리나라에 삼보사찰이라고 있어요. 삼보사찰. 그 세 가지 보물이 뭐냐면은 하나가 이제 부처님 일보, 이보는 저거예요. 독경, 그러니까 불경, 뭐 금강경, 아함경, 법구경, 화엄경, 뭐 법화경, 이런 불교 경전이 이보고요. 삼보는 뭐냐면은 이 부처님 말씀과 그 부처님의 어떤 삶과 어록, 그다음에 경전 이런 거를 이제 체화해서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전달자, 스님. 스님이 삼보예요, 삼보. 그래서 이, 이거를 대표하는 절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보사찰은 진, 저 부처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는 그 오 대 적멸보궁 중에서도 으뜸인 양산의 통도사 아닌가? 맞을 겁니다. 그리고 불경을 모시는 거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팔만대장경, 경남 합천 해인사, 그리고 어, 국사, 종사, 이런 어, 좀 쉽게 얘기하면은 뭐 성철 스님이라든지 뭐 법정 스님이라든지 뭐 이런 그 위대한 스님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을 가장 많이 배출한 절, 그게 어디냐면 전남 조계산 송광사입니다. 송광사. 이게 삼보 사찰이고요. 오 대 총림이라고 있어요. 오 대 총림. 뭐 아까 그 당연히 들어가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되는 곳이 있죠. 하나가 백양사인가? 네, 백양사일 거고, 하나가 수덕사일 겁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네. 그게 뭐냐면 그 스님을 공부하는 이제 이를테면은 대학 같은 것이죠. 대학. 대학을 강원이라 그러거든요. 강원. 강원과 선원, 이제 스님들이 이제 그 선을 수양하는 곳, 마음 수양, 몸 수양, 이런 말 그대로 그 수양하는 곳. 적절한 표현인지 모르겠네요. 수양하고 뭐 도를 닦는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참선하는 곳. 예. 그러니까 배웠으면, 강원을 졸업했으면 이제 스님 이제 그 저기를 받고요. 계를 받고 이제 그 수양하는 곳이 따로 있어요. 선을, 참선을 수양, 닦는 곳. 그걸 선원이라 그래요. 그래서 강원과 선원을 다 갖춘 곳을 오 대 총림인데, 기본적으로 삼보사찰은 그게 속, 속, 속할 것이고, 아, 속할, 맞습니다. 아마 뭐 틀릴 수도 있는데 <laughs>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거기 두, 두 개가 추가되는데, 어, 수덕사하고 어, 백양사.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적멸보궁은 하도 적멸보궁 그러는데 진짜 적멸보궁은 오 대 적멸보궁이라 그래서 통도사, 그 다음에 여기 그 오대산, 네, 여기 상원사 사자암, 여기 적멸보궁이 있고요. 하나는 저 정선 오대 저기 태백산 함백산 자락에 정암사, 그리고 설악산 저기 백담사에 딸린 암자 봉정암, 그리고 영월의 법흥사, 이렇게가 오 대 우리나라 적멸보궁 되겠습니다. 티엠아이 죄송합니다. 여기까지 왔으니 적멸보궁 가서 그래도 사자암에서 불공 드렸지만 여기 한번 또 와서 예불 드리고 가겠습니다. 뭐 학, 사슴, 소나무 이거는 이제 십장생에 들어가는 것들이잖아요. 근데 꽝 불공세를 지르라고 써있죠. 이곳은 여기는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신 성지다. 함부로 올라가지 말라. 당연히 안 되겠죠. 근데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 비가 있고요. 저곳이 저 앞에서 가끔씩 독경, 불경을 외, 외시더라고. 이런 곳입니다. 비오는 고즈넉한 산사. 정선역, 아니 진부역에서 정선 가는 버스입니다. 이십일 번 버스. 제가 지금 <laughs> 카드를, 지갑을 어제 놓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정선 관내 이동 시에는 무상인데 여긴 평창이라 천 원을 내야 돼요. 그래서 계좌이체를 해야 됩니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음, 한 이십오 분 넘게 절간 앞에 앉아 있었는데요. 스님 목소리도 좋고 이게 한글로 들리니까 이해가 팍팍 되잖아요. 운호 스님인가 용성 스님인가 불경을 이제 한글로 저렇게 독송할 수 있게 했는데, 음, 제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아무튼 이제 일행이 있는 곳으로 가겠습니다. 절 다니면서 이 적멸보궁 좌측면인데 이거 꿩이잖아요? 꿩. 그 다음에 백모란, 붉은 모란 꽃, 이런 그림은 처음 봤습니다. 음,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 스님이 지금 불경을 내는 소리인데요. 태국이나 캄보디아 이쪽 남방 스님들이 적멸보궁에 진신사리가 있어서 자주 오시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한글 독경인데 그렇답니다.